태환이 왜 안 뛰어?
어?
태환이 왜 안 뛰어?
나 고스트 회원이라.
보스는 적당히 하고 이제 사라져야지.
어? 야, 그 뭐야?
야, 나 4점이야.
아유.
아, 요새 개띠 형도 약간 힘이 없었는데 철이 형은 힘이 좀 있네.
야, 얘 몇 달을 쉬었냐?
그러니까 아니 요새 개띠 형도 힘이 없어.
무릎이 시큰거려.
언제 시작하는 거야?
요즘에 우리 이제 개띠.
시작 시작!
내가 제일 잘 뛰어 여기야.
요새 바쁘잖아. 안 나오던데 요새.
우리 다 잠수 탔거든.
요즘 재봉이도 바쁘. 재봉이 동문시장에 이제 가게 바꾼대잖아.
아, 그래?
아, 글로 가던데요?
이제 동문시장으로 하려고 지금.
그래, 여기는 장사 띄엄띄엄 될 거야.
뭐.
그래?
어, 씨. 역시 삼성.
삼성맨.
현우가 지시해, 현우가.
이거 내가 한 거. 내가 뜯어가지고 용접 납땜 다 한 거.
태아, 이렇게.
어이씨, 삼성.
근데 계속 이거 안 고장 나더라?
신기하게.
아니 이거 계속 떨어진다길래.
하프발레.
아, 부럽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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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가운데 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수비는 가운데 쪽으로. 오케이. 와, 형광이 1, 2바! 1, 2바! 아, 턴오버! 원 턴오버.
아, 가다가 멈추겠어 못해. 지금 진환이 형한테 레이저 받은 것 같은데.
야, 형광이 형 3턴오버 예상한다, 3턴오버.
아. 아.
나이스!
옆에서 말만 했는데.
오케이.
아, 급해.
뒤에 체크해줬어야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오케이.
야, 잡으면 안 되지.
용기야, 가드도 봐야 돼.
우임원사님이 오셨는데? 반칙이요. 사이드 할게요.
충성.
승장님.
아, 원사님이 오셨어요.
스크린 좀 걸어주던가.
아, good 패스. 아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 괜찮아? 넘어지는 줄 알았어.
쟤는
와.
아이, 발목이 괜찮은 거야, 저래도? <laughs>
저거 무릎이 버틸 수 있나?
어, 나 넘어지는 줄 알았는데.
오늘만 사는 애 같지. 오늘만 사는 애 같아.
저 접지르면 씨.
아,
한 명 올라야 돼.
스무스하게 좀 하지 좀.
그렇지, 주고. 나이스. 나이스. 잘 뛴다.
동건이 형 보여줘.
자, 수비 하나 더, 수비 하나 더, 수비 하나.
동건이 형 보여줘.
좁히고 좁히고 앞에 좁히고 앞에 좁히고.
아, 실적 압박.
아이고, 그건 아닌데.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어, 기동력이 살아났어.
백코트가 현저히 안 되고 있어요.
오, 경건이 형 나갔어 지금.
아우.
아, 형건이 형 1리바 1리바 2 턴오버. 형건이 형 스탯만 세고 있어.
아, 너 왜 약속 안 잡냐?
어?
오케이.
왜 약속 안 잡냐?
다들 막 엄청 바쁘더만.
어? 누가?
재봉이 형이랑 막 다 막
아니, 네가 올려봐.
태양 형은 아, 이제 만날 수 없잖아 뭐. 만날 수 없잖아.
은기 뛴다. 은기 뛴다. 잘 뛴다.
아니, 진호랑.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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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진호 형 오늘 안 쉬어?
진호?
어. 오늘 뭐 하나?
어, 높아. 오.
놀러 가.
아이.
어젠가 엊그제 만났어.
스무스.
침착해, 침착해.
스무스.
뒤에 조심. 말해줘 말해줘. 왜 다들 말이 없어?
진호 요즘 헬스 빠져가지고 맨날
걔 꾸준하게 헬스.
양준이랑 같이 가자고 하는데.
나이스.
태호 스텝이 이상해. 네.
손이 너무 내려가 있어. 가운데 봐야 돼, 가운데. 공격할 때도. 나이스! 잠깐만. 아, 백코트 좋다. 역시 인기. 체력이, 체력.
용기 시작인가
뒤에 태야 있어, 뒤에 태야. 태야, 제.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야생마.
오. 예! 좋아, 좋아.
용기 상훈이가 많이 뛰어줘.
우리는 이제 게임 끝난 거 아니야?
한 경기 그냥 예선 더 남았지.
한 경기 남았어? 그거 이제 그냥 이기든
4점 쳐, 4점. 4점, 4점.
아, 4점. 아, 4점.
이거 이겨도 이제 끝난 거지.
우리는
안 돼, 안 돼.
우리는 팀 자체가 질롱이라.
다 따라왔다. 4점 차, 4점 차.
우리는 팀 자체가 질롱이라 뭐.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연우경 가야 돼?
상훈아, 하이, 하이. 상훈아, 하이. 너가 하이 가야겠다. 쟤네 둘 다 알아. 오케이.
나이스!
야!
현우 오늘 좋은데? 현우 오늘 뭐 부드러운데? 현우 반칙 그냥 반칙.
어떻게 알았어? 진환이 형 지금 허리가 안 좋은 거.
그냥 아예 보내버려 그냥. 아 그냥.
진환이 형 지금 그 아이템 착용했다고.
뭐야.
다시 할게요. 블랙볼.
보여줘, 보여줘, 형건이 보여줘.
형건이 형 현저하게 지쳤는데요. 화이트 화이트.
형건이 보여줘.
형 위닝 3점슛 넣을 때가 됐어요.
홍건이 형 지금 내가 보니까 힘이 없어서 골대까지 안 가.
겨우 하나 놓쳤다 그럴 거야.
아우.
와. 아이고.
방금 머리를 친 거 아니야?
아, 파울 좀 해.
여기 머리를 그냥.
진한 형이 파울이라고 손 들지 않았어? 파울이라고 손 들었어.
자기 팔은 되게 작게 말해.
진한 형은 파울하면 내가 뭘? <laughs>
아이고, 그렇게 주면 안 되지.
오!
오!
어우, 세긴지.
아, 얇게 준 걸.
아! 영찬이도 안
와.
형건이 형 높아.
높다, 높아, 형건이 형.
형건이 노리고 있었어.
4점, 4점.
나이스. 아! 아.
아.
한 방에 그냥 따라잡으시네.
저기 홍진이 형이 게임 나가서 3점 3개만 들어가면
아, 짤.
12점, 12점.
근데 이게 타이트하게 수비하면은 체력이 떨어져서 이게 날아가는 게 힘들어요.